결혼 오 년차 십이월.
김장날 금요일 저녁부터 내려와라.
네, 그럼 이틀이나 자고 오라고요?
그래야지 토요일 아침부터 시작하자고. 작년에는 너네 점심 다 돼서 오니까 밤늦게 끝났잖냐? 이번에 이모랑 삼촌들 못 와서 손이 부족해. 일찍 일찍 하고 끝내게.
네, 알겠어요. 그럼 반차라도 쓰고 가야겠어요. 회사 끝나고 가면 너무 늦어서요. 저희 시댁은 경남 남해입니다. 저희 집 용인에서 거의 네 시간이 걸리는 곳이죠. 이번 해에도 어김없이 다가온 김장날이네요. 저희 시댁 김장은 토요일 하루 종일 김치를 담고 저녁에는 가족들끼리 모여 밥을 먹고 일박을 하고 일요일에 집으로 돌아오는 일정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김치 안 먹어서 김장에 참여 안 한다고 하지만 저희 남편은 김치 없으면 밥 안 먹는 사람이라 일 년치 김치를 공수해야 하기 때문에 꼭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김장날.
어서 와라. 아까 세 시에 출발한다더니 차 안 막혔나 보네?
엄마가 일찍 오래서 나도 반차 쓰고 나왔지. 빠져나올 때만 막히고 안 막히더라.
이게 바꿨다는 카니발인가 무엇인가 그 차야? 엄청나게 크네.
어, 애들 두 명 카시트 넣고 짐 넣고 하면 딱 좋아. 바꾸길 잘했어.
그러게 중고차여도 새 거 같고 좋네.
네, 어머니, 요즘 중고차여도 좋은 거 많아요. 돈 없었는데 적당한 가격에 잘 바꾼 것 같아요.
그래, 잘했다. 밥 먹어야지. 애들은 친정에 맡기고 왔어? 데리고 오지 보고 싶은데.
요즘 둘 다 감기 걸려서 컨디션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작년에도 데리고 왔다가 고생만 하고 가서 어른들 일도 못하고요. 편하게 맡기고 왔어요.
하긴 추석 때도 어지간히 난리를 치더라. 이제 둘 다 사고치고 다닐 나이지.
은석이네는?
은석이네는 내일 아침에 온대. 오늘 은석이네 회식 있다고 내일 일찍 올라나 모르겠다.
아, 그래? 오늘 오면 술 한잔하고 자려고 했더니 밥 먹고 그냥 자야겠네.
그래, 뭔 소리야. 내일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서 김장해야지. 저거 재료 미리 다 썰어놔야 되는데 내가 바빠서 못했어. 내일 할 게 더 많네.
아침 다섯 시 반. 시골이어서 더 춥다. 이 김장날 추위는 익숙해지지가 않네? 옛날에는 더 추웠을 텐데 김장을 도대체 어떻게 한 거야? 어머님들 진짜 대단하셔. 내가 김치는 잘 안 먹긴 하지만 이렇게라도 도와드려야지. 어머님, 이거 쪽파랑 양파 썰게요.
어, 그건 내가 썰던 거고 여기 더 있어. 갓도 썰어야 된다.
헐, 진짜 양이 많네요. 작년보다 더 많이 하시는 거죠?
어, 절임 배추 삼십 킬로그램는 더 주문했지. 둘째도 결혼했고.
아, 도련님네 김치 많이 먹는데요?
아니, 은석이는 진석이에 비해 많이 먹진 않어. 그래도 좀 챙겨줘야지. 거기 처가댁도 김장 안 한다는데. 아무튼 너가 잘 좀 배워 이제. 난 한 십 년 뒤면 못하겠다. 아니, 십 년까지도 할 수 있으려나 몰라.
제가요? 어머님이 김장 안 하시면 사 먹어야죠 뭐. 어떻게 해요?
사 먹기는 무슨, 사 먹는 김치가 얼마나 비싼데. 이렇게 집에서 만들어 먹어야 맛있지. 입맛에도 맞고.
그래도 어쩔 수 있나요?
너네 집에서 너네랑 둘째네라도 모여서 해야지. 사 먹을 생각만 하고 있어.
네, 지금의 마음가짐은 못할 것 같지만 좀 시간 지나면 바뀔 수도 있으니 열심히 배워는 볼게요.
그래, 네가 장손 며느리이니 배워서 김치 만들어 가족들 먹여라.
오후 두 시.
어머님 늦어서 죄송해요. 은석 씨가 어제 회식 끝나고 엄청 늦게 왔어요. 형님 죄송해요. 뭐부터 할까요?
어여 앉아서 이거 해라. 일찍 일찍 좀 오라니까 늦게 출발하니까 차가 더 막히지.
겨우겨우 일으켜서 왔어요. 그래도 일찍 출발한다고는 한 건데 차가 엄청 막히더라고요. 근데 김치를 이렇게나 많이 해요? 저희는 잘 먹지도 않는데.
니네는 별로 안 먹어도 우리 집은 원래 김치 많이 해. 친척들도 한 통씩은 보내줘야지.
아, 그럼 다들 김장하러 안 오세요?
얼마 전까지는 다들 오셨는데 이제 힘든가 여기저기 다들 아프대. 니네도 결혼했고 이제 젊은 니들이 해야지. 김치 별로 안 먹어도 이렇게 김장해놔야 든든해. 한 오 년 뒤부터는 니들이 주도해서 해야지.
그렇게 하루 종일 거의 백오십 포기 정도의 꽤나 많은 양의 김장을 했습니다. 그래도 작년까지는 이모나 고모님들이 와주셔서 수월하게 한 것 같은데 이번에는 정말로 우리끼리만 하니 조금 힘이 들긴 하더군요. 다음 날. 저희 거 김치 왜 이렇게 많아요?
어, 이거 올라가면서 대구 이모한테 좀 주고 가. 택배로 보내면 내일 보내야 되는데 화요일이나 수요일 도착하잖아. 오늘 바로 먹어봐야 맛있지. 수육이라도 해서.
대구 들렸다 가면 너무 시간 오래 걸리는데요. 내려놓고 가기만 해도 한두 시간은 더 걸리잖아요.
아이고, 그거 두 시간 더 걸리면 어때? 갖다 줘 좀. 이모 몸이 안 좋아서 요즘 입맛도 없대. 김치랑 먹고 싶다니까 니들이 올라가면서 지나가는 길에 갖다 주면 되잖냐.
지나가는 길이긴 해도 돌아가는 길이에요. 너무 오래 걸리는데.
큰 차 바꾸니 이런 게 좋네. 배달도 해주고 딱 좋아. 어쩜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 안성맞춤이다 야. 조심조심해서 올라가고 이모도 너네 들렸다 간다면 못 챙겨줘야 하고 불편하니까 그냥 후딱 내려다주고만 가면 된다.
집으로 가는 길. 우리 오전 열 시에 출발했는데 지금 네 시야. 집에 아직도 도착을 안 했다는 게 말이 돼?
오늘따라 차 더 막히긴 하네. 다들 김장하고 올라가나 봐.
설마 다들 놀다가 올라가는 거겠지. 어제는 하루 종일 김치 만들고 오늘은 하루 종일 차 안에 있으니 몸이 쑤신다 쑤셔. 내일 출근도 해야 되는데 대구 들렸다 가라고 하면 당신이 좀 안 된다고 했어야지.
에이, 그래도 엄마가 어려움 부탁하는 것도 아닌데 맨날 시키는 것도 아니고 김장 일 년에 한 번이잖아. 내년엔 안 그러시겠지.
그렇게 그날은 오전 열 시에 출발해서 대구 들렸다 오니 용인 집에 다섯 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토요일 하루 종일 김장하고 일요일은 차 타고 정말 피곤하더군요. 진짜 힘들고 짜증났지만 계속 얘기하면 싸움만 날까봐 참기로 했습니다. 다음 해 십이월 김장날.
이번에는 파김치랑 알타리까지 해두니 든든하다.
이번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어째 한 해가 갈수록 김장양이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다른 집은 줄여서 한다는데요. 저희끼리만 하는데 양을 좀 줄이면 안 돼요?
나도 그러고 싶다. 근데 나눠줘야 되는 곳도 많고 하니 그렇지. 우리 동네만 해도 어르신들 김치 세 포기씩은 드려야지.
동네 어르신들 것까지 내가 왜 만들고 있는지 모르겠네. 돈은 돈대로 다 드리고. 이럴 바에 사 먹는 게 속 편하겠어. 난 김치 잘 먹지도 않는데. 엥, 어머니 이번에도 김치 왜 이렇게 많이 실으셨어요?
왜냐니 대구 이모 갖다 주고 올라가는 길에 이번에는 청주 삼촌도 갖다 드려야 돼.
네, 대구 갔다가 청주도 가라고요? 아니, 그냥 택배로 드리면 안 돼요. 저희 작년에 집에 너무 늦게 도착했어요. 일요일이라 올라가는 차도 많아서 너무 막히고요. 아니면 도련님네도 있잖아요.
어, 저희는 저녁에 약속 있어서 빨리 가봐야 돼서요.
너넨 김장하고 올라가는데 일요일 저녁에 약속을 잡았냐?
네, 대학 동기 결혼한다고 해서요. 점심에 못 보면 저녁이라도 보자고 그랬어요. 그리고 저흰 더 멀잖아요. 들렸다가 서울까지 올라가려면요. 일요일에 서울 들어가려면 엄청 막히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대구 들렸다 갈 테니까 도련님네가 올라가는 김에 청주 갖다 줘요. 지금 출발하면 그래도 저녁 전에는 도착할 수 있잖아요.
이런 거 가지고 서로 미룰 거야? 얘네 약속 있다잖냐? 차도 작아서는 다 싣지도 못해. 그냥 하는 김에 너네가 다 하지. 뭘 또 나눠서 하려고 해? 대구에서 청주는 니네 집 가는 길이잖아.
아, 알겠어, 알겠어. 우리가 갖다 줄게. 엄마 화내지 말고 기분 좋은 날.
그렇게 그날도 대구에 김장김치 갖다 드리고 청주까지 들려서 저녁 늦게 녹초가 되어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김치를 공짜로 얻어오는 것도 아니었고 어머님이 돈 달라는 대로 처음에는 삼십만 원씩 드렸고 이번에는 재료값이 올랐다고 오십 드리고 왔습니다. 얼굴도 모르는 동네 어르신들 거, 어머님 지인분들 거, 친척들 것까지 다 김장해서 드리고 배달까지 하고 돌아오니 정말 힘들더군요. 나 내년에 또 어머님이 김치 배달시키면 이제 김장 참여 안 할 거야.
엥, 김장 안 하면 어쩌려고?
뭘 어째 사 먹던가 해야지. 공짜로 얻어오는 것도 아니고 돈은 돈대로 다 내고 기름값에 인력비에 하면 차라리 반찬집에서 사 먹는 게 훨 경제적이거든?
그리고 난 김치 얼마 먹지도 않아. 당신이 다 먹잖아.
아, 그렇긴 하지. 그래도 엄마가 혼자 김장하니까 도와드리러 가는 거잖아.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도와드리러 가는 건데. 우리 식구 먹으량만 딱 했으면 좋겠어. 여기저기 다 해주고 그걸 배달까지 시키니 내 입장에서는 짜증나고 화나.
왜 당신만 힘들고 짜증나냐? 나도 힘들어. 그래도 도와드려야지. 김장 일 년에 한 번이다, 한 번. 한 번 힘들면 되는 거잖아. 맨날 그러는 것도 아니고.
그래, 뭐 김장 많이 하는 건 어머님 손 커서 그렇다 쳐. 근데 택배로 보내면 될 걸 굳이 굳이 힘들게 우리한테 배달을 시키시냐고? 우리나라처럼 택배 잘 되는 곳에서 그렇게 효자 노릇 하고 싶으면 당신 혼자 해. 난 안 해. 다음에 김장날.
은석이 다리 다친 건 괜찮대? 어제 전화해본단 걸 깜빡했네.
어, 아직 기부스하고 있대. 그니까 내가 그놈의 축구 살살 좀 하라니까 잔소리를 그렇게 해도 결혼해서도 저러고 있네. 그래서 은정이만이라도 내려오라고 했더니 간병해야 된다나 뭐래나.
그래, 재수씨 혼자 어떻게 와?
왜 못 와? 김치 먹으려면 와야지. 암튼 우리끼리 해야지 어떡하겠니. 얼른얼른 끝내버리자.
어머니, 내일도 혹시 대구 이모랑 청주 삼촌 김치 갖다 드려야 돼요?
어, 대구 이모는 내일 온댔으니 안 갖다 줘도 되고 청주 삼촌 갖다 주고 이번에는 은석이네 갖다 줘야지.
아, 엄마 내일은 택배로 보내. 서울은 들어가는 것도 힘들어.
그래도 아프다는데 이제 막 담은 거랑 수육이랑 해서 보내야지. 어제 뼈 사다가 사골도 끓여놨어. 그것도 갖다 줘.
아, 진짜 엄마 우리 카니발 없었을 땐 택배로 잘도 보냈잖아.
지금 있잖아. 있으니까 써먹어야지. 아무튼 내일 가서 은석이네도 보고 오면 좋지. 어른들 인사도 드리고 괜히 심부름 보내냐 내가.
에휴, 알겠어. 엄마 심부름인데 내가 해야지.
그래 그래 우리 장난밖에 없네.
다음날 아침.
야, 진석아 일어나 봐라. 민이 어디 갔냐?
어, 어디 마을 산책 갔나 보지.
전화 좀 해봐. 가방이랑 다 없어졌어.
엥, 진짜? 음... 음... 여보세요, 자기 어디 갔어?
어, 나 지금 버스 타고 올라가는 중. 어머님 옆에 계시죠? 저 먼저 올라갈게요. 주무시고 계셔서 인사 못하고 왔네요.
뭐야, 왜 버스 타고 가는데?
배달하러 가는데 뭐하러 둘이 같이 가? 인건비 아깝게 택배기사님들도 혼자 다니시는데 난 올라가서 사우나나 가려고. 자기는 천천히 올라와.
아니, 나 혼자 가라고? 아니, 나 졸리면 운전 교대도 해주고 해야지.
어, 나 버스 아니라 통화도 못해. 운전 조심해서 와. 먼저 올라갈게.
뭐 그래. 네가 혼자 갖다 주고 올라가면 되지 뭐.
아, 진짜 서울까지 언제 갔다 집에 가냐. 괜히 엄마한테 큰 소리 떵떵 쳐서는 이게 뭐야.
참나 남편 혼자 두고 지 혼자 쏙 버스 타고 올라가 버려. 잘났다 잘났어.
그날 저녁.
와 진짜 서울까지 갔다 돌아오니 아홉 시 됐네. 하루 다 날라가 버렸어.
어, 기사님 잘 배달하고 오셨어요?
뭐야 배신자, 혼자 올라와서 쉬고 있었냐?
배신자? 참나, 내가 저번에 말했지 배달 안 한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당신이 그럼 아들이 해야지 이래놓고 그럼 혼자 하면 되지 나한테 왜 배신자래?
아 몰라, 싸울 기운도 없다 진짜. 이거 김치나 냉장고에 정리해줘.
암튼 나는 앞으로 김장하고 버스 타고 혼자 올 거야. 너무 좋으네. 다음해 십이월.
어, 괜찮아. 이번에도 진석이네한테 올라가는 길에 김치 갖다 주고 가라고 하면 되지.
에고 언니 미안해서 어떡해. 내가 몸이라도 괜찮으면 갈 텐데 이번에도 계속 아프네.
미안해 안 해도 돼. 진석이 지나가는 길에 들르는 건데 뭘. 다음 달에 내가 한번 갈게.
어, 알겠어. 김장 맛있게 잘하고.
엄마 우리 왔어.
뭐야, 너네 차가 왜 저거야?
어, 처남이 차 필요하다고 해서 빌려갔어.
엥, 그럼 김치 누가 갖다 주라고?
이번에도 갖다 줘야 돼. 그냥 택배로 보내라니까. 저 차에도 카시트랑 짐 많아서 웬만한 짐 많이 못 실어?
이 자식이 진짜. 엄마가 맨날 김치 갖다 달라는 거 알면서 왜 차를 저걸 갖고 온 거야?
아니 엄마 일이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 뭐. 그거 가지고 화를 내. 아니면 은석이네 시켜. 은석이네 에스유브이로 바꿨다며. 걔네는 애도 아직 없고 널널하겠구만.
네, 아주버님. 저희 일찍 올라가 봐야 해요.
아니 재수씨는 어째 김장하고 올라갈 때마다 일찍 가야 된대요? 누구는 일정 없어요? 야 차은석, 내가 계속 배달 갔으니 이번엔 네가 가던가 해.
아니, 아주버님, 저희 일정이 있어서 일찍 올라가야 된다니까요? 새벽에 일찍 출발할 거예요.
아, 그럼 두 시간 더 일찍 출발하셔서 갖다 주면 되겠어요.
아, 싫어요. 저희가 왜요?
야, 니들 이런 거 가지고 가족끼리 싸울 일이냐 지금? 참나 이것들이 진짜 엄마가 하라면 하라는 대로 해야지.
어머니, 어머님이 지금 가족끼리 싸움을 만드시잖아요. 하루 종일 남들 것까지 자식들이 김장하게 만들고 배달까지 시키시잖아요. 우리 가족끼리만 먹을 것만 적당히 만들고 친척들 건 조금만 하던가 해서 다 택배로 보내면 다들 안 힘들고 편하잖아요.
이게 뭔 소리냐 지금? 그렇게 하기 싫으면 오지 마. 싸가지 없이 어른이 하라면 할 것이지 내가 뭐 싸움을 만들어? 감히 네가 지금 나한테 할 소리냐? 니들 이렇게 싸울 거면 내 집에 오지 마. 내 김치 먹지 말라고 당장 꺼져.
네, 알겠어요. 저는 그럼 올라가 볼게요. 김치 많이 먹는 당신은 김장하고 오던지 말던지. 나 먼저 버스 타고 올라갈게. 그해 김장 때 남편도 김치 배달하는 게 힘들었는지 카니발을 집에 놓고 제가 가끔 집 앞에만 타고 다니는 오래된 아반떼를 가져가더군요. 오래되고 짐도 꽉 차 있는 아반떼를 보고 어머님도 어이없고 화가 나셨나 봐요. 어찌나 성질을 내시던지 저도 화가 나서 어차피 한번 터뜨려야 할 거 할 말 다 해버렸지요. 며느리들이 김장에 손 뗀다고 외치고 나오니 속 편하고 좋더군요. 몇 시간 후.
엄마, 이모들 고모들도 아무도 안 오는데 며느리들까지 없고 우리 셋이 김장을 어떻게 해. 그냥 하지 말자.
진짜 민이랑 둘 다 간 거야? 하, 참나.
그래, 엄마가 꺼지랬잖아. 그니까 진작에 조금만 하고 택배로 보내면 될 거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리는 거야.
그래도 오십 포기라도 해야지. 오십 포기만 한다고 하면 민이랑 오지 않을까? 한번 얘기해봐봐.
몰라, 전화도 안 받아. 아들 둘 이혼당하면 엄마가 데리고 살 거지?
이씨 무슨 이딴 거 가지고 이혼을 하냐?
그 뒤로 남편만 김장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머님도 이제 힘드신지 엄청 양을 줄여서 하고 있으시다네요. 아마 곧 저희 집에서는 김장이 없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모님들은 자식들 생각해서 적당히 하시고 자식들도 힘드신 부모님 돕는 마음으로 서로 배려하면서 힘들어도 뿌듯한 김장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